그리스도인의 생활연구 제7권 소망의 생활 데살로니가전서 2장 예비 공부. 당신은 데살로니가 전서의 1장의 내용을 기억할 수 있습니까? 당신이 풀어쓴 것을 복습하십시오. 그러면 데살로니가전서 2장은 1장에서 시작된 데살로니가에서의 바울의 사역과 그 결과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원래 신약성경 원본들은 장절의 구분이 없었습니다. 장절들은 후대의 편리를 위하여 덧붙여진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을 2번 내지 4번 읽으십시오. 가능하다면 다른 번역도 한두 번 읽는 것이 좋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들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 역사하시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움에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으니라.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아멘. 정의 1절 들어감. 바울 일행이 데살로니가를 방문한 것을 뜻함. 2절 능욕, 업신여겨 욕하는 것, 모욕. 3절 부정, 깨끗하지 아니함. 3절 궤계, 불순한 동기나 속임수. 14절 유대. 10페이지에 있는 지도를 참조합니다. 이 장은 무엇을 말하는가? 당신이 절마다 풀었을 때 그 장 안에서 문단 구분이 될 수 있는가 살펴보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문단을 내용별로 구분해 보는 것은 그 장을 요약하거나 개요를 파악하는 첫걸음이 됩니다. 이런 공부를 위하여 데살로니가전서 2장은 이미 여러 문단으로 구분되어 있고 각 문단의 첫 부분에 있는 절들을 풀어 써 놓았습니다. 나머지 절들도 풀어 써보십시오. 제1문단 2장 1절로 8절. 형제들이여, 여러분은 우리가 여러분을 방문한 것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잘 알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우리가 여러분에게로 가기 전에 빌립보에서 심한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혹독한 반대를 무릅쓰고 여러분에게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은 간사함이나 부정에 사는 것이 아니고 속임수에 의한 것도 아닙니다. 오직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옳게 보시고 복음을 전하시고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임을 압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아첨이나 탐심하지 않음을 증언하실 줄을 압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 외에 그 어떤 사람에게도 영광을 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유순한 그리스도의 사도이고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지만 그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복음뿐 아니라 목숨까지도 내어놓습니다. 그것을 기뻐하는 것은 당신들이 우리의 사랑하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제2문단 2장 9절로 12절. 여러분은 우리가 얼마나 수고하며 애쓴 것을 기억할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에게 경제적인 부담을 지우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밤낮으로 일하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였습니다. 우리는 믿는 자들을 향해 어떻게 거룩하고 흠없이 행할지를 당신들이 증인이 되어주고 하나님도 증인이 되어주실 것입니다. 당신들도 아는 것처럼 우리는 각각의 사람에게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하고 위로하고 경계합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됩니다. 제3문단 2장 13절로 16절. 우리는 또한 여러분이 우리의 전도를 받아들인 태도에 대하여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우리가 전한 말씀을 인간의 가르침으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것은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믿는 여러분의 생활 가운데 계속해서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믿는 유대인들을 본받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그들의 동족 유대인들로부터 핍박을 받은 것 같이 여러분도 여러분의 동족 시민들로부터 핍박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었습니다. 이로 인하여 이방인에게까지 주 예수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제4문단 2장 17절로 20절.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비록 우리가 잠시 동안 여러분과 떠나 있지만 우리의 마음은 항상 여러분과 함께 있었고 또한 간절히 여러분을 다시 한번 보기를 원했습니다. 그리하여 나 바울은 한두 번 여러분에게 가려고 했지만 사탄이 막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강림할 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소망, 기쁨, 자랑의 면류관인 여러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우리의 영광과 기쁨입니다. 연구과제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또 하나의 중요한 주제는 양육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성장을 돕는 데 관한 구절들을 기록해 보십시오. 2장 9절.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아는 것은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이것의 중심 사상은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모든 수고를 아끼지 않음입니다. 2장 11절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그러나 복음을 전하는 데에만 그치지 않고 양육하는 것에 힘을 쏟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실은 5%에 불과하고 양육은 95%에 해당한다. 도슨 트로트맨. 다른 성경 구절들은 어떻게 말하는가? 1. 2절에 언급된 빌립보에서의 박해는 어떠했습니까? 사도행전 16장 23절로 24절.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빌립보에서의 박해는 사도행전에서 옥에 가두어지고 그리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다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2. 4절에 있는 바울의 말을 갈라디아서 1장 10절과 비교해 보십시오. 왜 바울은 그의 복음 전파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했습니까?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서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사도 바울이 복음 전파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했던 이유는 복음 전파는 하나님의 지상 명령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행동, 그렇게 복음 전파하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순종함으로써 한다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 11절과 고린도전서 4장 14절로 15절을 비교해 볼 때 바울은 그들과 어떤 관계에 있었습니까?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많지 않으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바울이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4. 12절과 골로새서 1장 10절을 비교하십시오. 하나님께 합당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삶이 따라야 합니까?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께 합당한 생활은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서 주께 합당하게 행하고 이로 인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되는 그러한 결과입니다. 나에게 가장 크게 축복된 것은 무엇인가? 데살로니가전서 2장을 기도하는 마음으로 복습하고 당신이 발견한 새로운 진리나 당신이 실천해야겠다고 생각하는 것을 한두 문장으로 표현해 보십시오. 오늘 데살로니가 2장에서 결실은 5%에 불과하고 양육은 95%에 해당한다는 도슨 트로트맨의 말이 많은 어떤 안도 혹은 저에게 좀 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은 시시각각 변할 때도 있고 또 하나님을 믿고 산다고는 하지만 그런 마음이 흔들릴 때 다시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스스로의 동력을 가지고 스스로의 엔진을 가지고 다시 또 믿음으로 나아가려고 노력하는데 누구나 사람으로서는 그러한다는 사실을 또 저에게는 어떤 안도 이런 생각이 또 되었고, 결국 오늘 문장에서 두 가지, 하나는 나는 하나님의 종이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소망, 기쁨, 자랑의 면류관이다. 라는 이 사실 잊지 않고 하나님의 종으로서 순종하고 또 스스로 성경 읽기나 또 성경을 익히는 것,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 게을러지지 않아야겠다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저희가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